써있죠? Hagia Sophia.
You can make two lines we can make, huh?
Line.
Two gates inside. So
But we have the Q code ticket, the local guy.
You don't need tickets here, huh?
아, 맞다. 맞다, 맞다.
입장료.
네, 박물관. 아, 입장료는 안 받는 대신에 우리가 들어갈 때 가방 검사 한번 합니다.
여보야,
가방 검사, 들고 있는 가방 검사합니다.
보여라. 안 찍나? 왜 못 들어가노?
서방 카톨릭은 두 개요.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교회가 서방입니까? 아닙니다. 가운데 높이가 85, 가운데 돔 끝까지가
그래도 얼마였어요?
80이었던 돔은 거의 다 목조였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지 않고 두 번째 잔해물들은 지금 군데군데 지금 남아있어요. 끊긴 거 아니죠? 가방 검사 한번 합니다. 가방 검사.